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10월 1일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이고요. 자, 징검다리 연휴로 10월 4일 금요일이나 10월 7일 월요일날 이게 택배 배송을 할 텐데요. 웬만하면은 10월 7일날 월요일날 전체적으로 일괄적으로 배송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금요일날 이렇게 배송을 원하고 토요일날 받기를 원하신 분들은 문자나 전화 주시면은 금요일날 이렇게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그래도 안전한 것은 월요일날 배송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1번부터 10번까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자, 두아의 중투죠. 여왕입니다. 여왕. 근데 여왕치고는 변이 상당히 좋아요. 물론 잘라진 부분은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 이제 타서 자른 부분은 있는데요. 그냥 잘랐지만은 잎 넓이가 일반 여왕보다는 상당히 많이 넓어요. 0.9, 1.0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신화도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 나왔습니다. 이게 신화거든요. 전진총인데, 자, 이게 원래 세촉에 또 신화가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전진, 이게 이쁘죠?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신화가 이쪽에서 하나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확대해 볼까요? 자, 보이죠? 보이죠? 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 촉의 신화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참 많이 넓었습니다. 세력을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은 상태라 더욱더 잘 나올 그런 여왕이 아닌가 싶어요. 가격은 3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7cm에 0.9 이 정도 나오고요. 7cm에 세력은 상당히 좋아요. 변이 좋은 그런 품종. 단지 잘라져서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러나 신화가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고 또 하나 나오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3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여왕 뿌리입니다. 이렇게 신화 나오고 있죠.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이 정도고요. 좀 짧아요. 그러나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입니다. 천종무지인데요. 변이 좋아요. 이렇게 뿌리도 괜찮고요.
자, 요즘 천종 무지. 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무지로 구입을 해가지고 잘만 터진다고 하면은 그래도 아주 멋지죠. 아, 이 정도입니다. 가격은 17만원 책정했어요. 한 촉이고 8cm에 0.7입니다. 8에 0.7이고요. 정확한 천종이고 2번, 3번 두 품종 천종이 있습니다. 무지인데요. 그러나 기대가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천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한 촉입니다. 8에 0.7이에요. 8에 0.7 뿌리는 상당히 좋아요. 약간 이제 밑구리에서 이렇게 띈 거라 그러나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이런 데서 터지면 잘 터지더라고요. 하여튼 17만원 천종 무지 책정했습니다. 천종 무지입니다. 뿌리는 좋아요. 이렇게 튀었죠. 이렇게. 그러나 정확한 천종 맞아요. 번입니다. 이것도 천종 무지예요. 이것도 약간 밑구리여서 이렇게 띈 건데, 자, 요거 이제 한 촉입니다. 한 촉. 변도 좋아요. 0.8, 0.7 나오고요. 요것도 8cm입니다. 요것도 가격은 동일하게 17만원 전진촉이에요. 2번도 전진촉이고 요것도 전진촉입니다. 17만원 동일하게 책정을 했어요. 천종. 요거는 약간 반성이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같은 곳에서 이렇게 나온 품종이다 보니까 하여튼 기대하면서 요것도 배양해 보세요. 저렴하죠. 17만원 책정했습니다. 뿌리입니다. 이 정도예요. 뿌리 괜찮죠. 이것도 약간 밑뿌리에서 이렇게 나온 거라 그러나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입니다. 단엽이에요. 세 촉짜리 잔나사가 들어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17만원 이것도 책정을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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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나온 그런 품종의 단엽입니다. 한 0.9 이렇게 나와요. 잔나사 다 들어있는 그런 품종의 단엽이고요. 세 촉짜리 이렇게 들어있죠. 이뻐요. 단엽. 이게 5cm에 0.8, 0.9까지 나옵니다. 5cm에 0.8, 0.9까지 나오고요. 17만원. 단엽도 많이 싸졌죠. 그러나 비싼 난초들은 비쌉니다. 단엽 요것도 잘 배양하면은 많이 발전하고 많이 넓어진 그런 품종이에요. 자, 4번이었고요. 17만원 책정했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이 정도예요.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4번이요. 5번입니다. 5번 환엽의 황복륜인데요. 딱 보면은 뭐 신라처럼 보이기도 하죠. 신라는 아닌데요. 무명 황복륜인데요. 변이 좋아요. 한엽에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는 변이 백불뜨기 변에 복륜치고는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의 난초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한 촉짜리지만요. 물론 충분히 신화를 받을 수 있는 깨끗하죠. 아, 이뻐요. 복륜치고는 황복륜치고는 참 이쁜 품종입니다. 이렇게. 자, 5번 13에 1.0, 1.1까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상당히 우람하고 좋죠. 한쪽이지만은 변이 환엽의 그런 변이다 보니까는 참 이쁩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10만원 책정을 했어요. 10만원. 자, 이 정도. 이쁘죠? 이왕이면 좋은 복륜 한번 선택해 보시기를 바라겠어요. 자, 5번이었고요. 입니다. 뿌리 이렇게 좋아요. 깁니다. 소독 싹 해놓은 상태예요. 자마도 있고요. 6번입니다. 6번 이게 중투와 소심입니다. 무지개라는 명명품인데요. 물로 있습니다. 무명, 무지개, 예명도 아니고 무명, 저기 뭐냐, 명명품 무지개, 무지개인데 참 요거를 이게 세 촉인가 네 촉짜리를, 네 촉짜리인가 될 거예요. 이거를 싸게 산다고 해가지고 50에 샀거든요. 50에 사가지고 무너지고 이제 무너지고 해서 한쪽 이렇게 신화를 받은 거예요. 감중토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는 세엽이에요. 0.5 밖에 안 되거든요. 뭐 거짓말 필요가 있을까요? 50에 주고 샀으면 샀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50에 팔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뭐 요즘 무형명품이 가면 갈수록 그냥 바닥을 기잖아요. 12만원 책정을 했어요. 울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여튼 자, 두 촉 이제 소독 싹 해놓은 상태고요. 그대로 배양하시면 됩니다. 중타소심 그렇게 많지 않는 그런 개체예요. 무지개. 자, 두 촉. 11cm에 0.5입니다. 11cm에 0.5. 구입할 때는 50만원 구입했지만 그것도 아주 그냥 싸게 제가 구입을 했지만 지금은 12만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런 중투와 소심을 이제 못 모으고 있는 소장하시는 분들은 요 개체도 좋은 품종이니까요. 한번 배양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11cm에 0.5 두 촉짜리 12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이렇게 소독 싹 해놓은 상태예요. 이거 코리스 발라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발라놨고 이렇게 이 정도 뿌리는 좋아요. 자, 6번이었고요. 입니다. 7번 이게 말봉 3반이에요.
요것도 참 사연이 깊은 난초입니다. 자, 우리 소장가시 이제 구독자분이 말봉 산반이 필요하다고 해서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구입을 했어요. 세 촉짜리로 구입을 한 걸로 기억이 납니다. 가격도 나름대로 주고 구입을 해가지고 거의 안 붙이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렸거든요. 마음에 안 든대요. <laughs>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그럼 어떻게 마음에 안 드는데 구입은 했고, 그래서 마음에 안 드니까는 판매를 못하고 한 번인가 두 번 올렸는데 안 나가고 해서 원가 이하로도 해서 했는데도 안 나가고 배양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후퇴를 해요. 노대나더라고요. 물론 안 파기를 잘했죠. 지금은 이제 딸랑 한 촉 남았습니다. 근데 또 이제 말봉 산반이 무늬가 없어 버려요. 후퇴할 만큼 제대로 해버렸죠. 정확한 <laughs> 말봉 상반은 맞는데 아무리 봐도 안 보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 무제에서도 말봉 상반은 맞거든요. 여기서도 나올 때는 화려하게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를 바라면서, 자, 말봉 산반 55,000원 책정했습니다. 한초 14에 0.7이에요. 14에 0.7인데 한번 자, 뿌리는 상태는 다 좋습니다. 이제 다 좋고, 이 받은 거예요. 이게 다 무너지고 요거 받은 거 분갈이 싹 하는 상태고요. 소독 다 해놓은 상태고 이대로 배양하시면 되는데요. 55,000원 책정을 했습니다. 14에 0.7 이 정도 나와요. 자, 말봉 상반 맞습니다. 예, 잘 들어있는 거 구입을 해가지고 예, 이제 55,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자, 7번이었고요. 자, 뿌리 좋죠. 자, 벌브 3개나 있죠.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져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 자, 이거 다 비틀어 놨기 때문에요. 그대로 배양하시면은 비틀어 놓은 곳에서 신화가 붙을 겁니다. 한번 잘 배양해 가지고 신화 잘 뽑아서 멋진 말봉 산반 본연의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7번이었고요. 8번 이게 단엽성의 서반인데요. 자, 두 촉이거든요. 자, 모촉이 엽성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신화를 받았는데 세력이 약해서 약하게 나왔지만은 무늬는 약하지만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자, 중요한 거는 이 작지만은 모양새를 유심히 보신다 하면은 엽성이 좋다는 것을, 모양새가 좋다는 것을 상당히 느낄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자, 한 촉을 이렇게 받아서 신화를 받았는데 좀 약하게 나왔어요. 청도 좋고요. 요거는 종자목으로 잘 배양하면은 멋지게 많이 발전할 그런 품종의, 현재는 단엽성의 서반이지만 차후에 배양하다 보면 점박이도 약간 있어요. 배양하다 보면은 신화촉에는 없습니다. 청이 좋아요. 배양하다 보면 단엽 서반으로 갈 종자로 보시면 됩니다. 자, 5만원 책정했어요. 4cm에 현재는 0.5입니다. 자, 8번 뿌리입니다. 뿌리 좋죠. 자, 이렇게 뿌리 좋습니다. 입니다. 관음입니다. 관음, 황화소심 관음. 자, 세 촉짜리고요. 자, 12에 0.7 나옵니다. 12에 0.7 나오고 세 촉짜리 관음 가격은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세 촉짜리 관음. 자, 세 촉짜리 관음 13, 12에 0.7 계속 띠용띠용 하는데요. 자, 싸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띠용이 아닌가 싶어요. 하여튼 세 촉짜리 요 관음 놀라셨죠? 핸드폰도 놀래가지고 띠용띠용 합니다. 10만원이라고. 자, 10만원 관음 세 촉에 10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뿌리 볼게요. 뿌리입니다. 아, 뿌리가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가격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관음 놀라지 마세요. 8만원 할게요. 좀 뿌리가 안 좋아서. 그러나 죽을 개체는 아닌데요. 약간 좀 이런 게 있어서 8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음 9번이었고요. 마지막 10번입니다. 자, 요거 마지막 10번 말봉 3반입니다. 종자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쪽에 뭐 두 쪽이죠. 한쪽은 이제 멈춰버린 상태고요. 치마입이 말려서 멈춰버린 상태지만은 요거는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봉 말봉 하면서 보이죠. 말봉 3반. 야, A급의 오리지널 말봉 3반입니다. 이렇게 나올 때는 이제 신화 나오고 하면은 화려하게 나올 거예요. 자, 여기 끝으로 살짝 들어있죠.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 이렇게 나와 있는 말봉 3반입니다. 자, 가격은 요거 두 촉에 이 말봉 3반 12만원 책정을 했어요. 12만원. 변도 좋고요. 이제 차후에 신화 잘 받으면 멋지게 발전할 그런 품종의 말봉 3반. 아까 그거는 무지 말봉 3반. 예, 무지 말봉 3반이고 요거는 들어있는 말봉 3반입니다. 요거는 12만원 책정했고요. 14에 0.9입니다. 재력은 아주 좋아요. 자, 마지막 10번 12만원 책정했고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입니다. 아, 뿌리가 조금은 연약해요. 그래서 가격은 2만원 내려서 10만원 요거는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뿌리가 좋으면은 12만원 이상 받아도 되는데 뿌리가 약해서 자, 밑으로 내려서 2만원 내려서 10만원 책정을 했는데요. 죽을 개체는 절대 아니니까요. 실험만 제대로 잘 받으시면 됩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필요한 개체는 전화 문자 주시고요. 댓글은 잘 안 보니까요. 댓글 이렇게 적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댓글로는 판매가 좀 어렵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좀 늦는 경우도 있고 잘 안 보니까요. 거의 안 보니까 댓글보다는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꼭 전화 문자 주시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댓글, 아니 문자 이렇게 남겨드리고 전화 드리니까요. 이렇게 해서 좋은 품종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즐거운 애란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